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이쿠조입니다. 애플 에어팟 쓰리의 디자인 루머 정보 바로 전해드립니다. 애플의 삼 세대 에어팟으로 추정되는 실물 사진이 온라인에 유출됐습니다. 오늘 복수의 외신은 중국 매체 오십이 오디오에서 공개한 에어팟 쓰리의 실물 사진을 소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은 앞서 블룸버그 통신이 전했던 디자인과 일치합니다. 아래로 늘어진 길쭉한 막대가 짧아지고 에어팟 프로 디자인과 유사한 모습인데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유사하지만 검은 메쉬의 위치는 다릅니다. 또 보급형 모델인 만큼 에어팟 프로에서 제공하는 Active Noise Cancelling 기능은 제공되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매체에 따르면 에어팟 쓰리는 에어팟 프로에 적용된 것과 동일한 압력 완화 시스템을 특징으로 합니다. 또 충전 케이스는 에어팟 프로에 제공되는 케이스보다 좀 더 정사각형에 가까우며 전면에 엘이디 충전 표시 등이 추가됩니다. 에어팟 프로의 터치 컨트롤도 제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오십이 오디오는 삼 세대 에어팟이 다음 달에 출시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